가자마자 이제 첫 질문에서 바로 이제 땅 장렬하게 병풍이 되었습니다. 직무 이해, 역량 아무것도 없어, 없어, 너 탈락. 네, 저는 오늘 열한 시에 현대백화점 캠퍼스 리쿠르팅 면접을 봤고요. 이 면접을 어, 작년 하반기에 한번 봤었어요. 일 대일로 인성 면접이었고, 어, 그때 한 글자로 나를 표현하세요. 또는 존경하는 인물, 또는 힘들었던 경험, 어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어봤었습니다. 당연히 인성 위주의 그런 면접이라고 생각했어요. 가자마자 이제 첫 질문에서 바로 이제 땅 크리티컬을 맞고 어, 거의 케이오 상태가 되었습니다. 어, 공통 질문 세 개가 있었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, 답변에 대한 또는 자기, 자기소개서 기반으로 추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 질문, 네, 영업관리가 어, 무슨 업무를 하고 어, 그에 따른 역량이 무엇이며 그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, 저부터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하셨어요. 저부터. 네, 바로 들어와야 되죠. 뭐 연극 동아리에서 뭐 운동 프로그램을 개편해서 팀 관리를 통해서 목표 달성에 흥미를 느꼈다. 그래서 매출 활성화를 위해서 브랜드 관리 및 협력 사원을 관리하고 싶다. 뭐 대충 이런 내용으로 답변했어요. 어, 딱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뭐가 없죠? <laughs> 하지만 저한테 두 번째 기회가 왔어요. 어, 그러면 지원자님께서 생각하시는 영업 관리는 무슨 업무를 하나요? 전 딱 듣자마자 아, 아, 내가 내 경험만 얘기를 하고 영업관리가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 얘기를 안 했구나. 어, 또 여기서부터 이제 정리가 안 된 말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. 많은 일들을 하니까 뭐 전체 스케줄을 관리하는 능력이 필요하고 어, 시, 신, 신규 업체를 어, 어, 발굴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. 네, 네, 두 번째 기회도 날리게 됐죠. 지원자분들께서 얘기하셨던 영업관리의 역량을 쌓기 위해서 각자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세요. 첫 번째 질문이 어떤 노력을 했는가 였는데 다른 답변자분들께서도 그 영업관리가 무슨 업무를 하는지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만 이제 막 얘기를 하고 본인의 경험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셨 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다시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. 네 명 중에 맨, 맨 마지막으로 답변을 했고, 어, 사실 할 말이 없었어요. 어, 아까 꼬리 질문을 통해서 얘기했던 역량, 필요한 역량도 이제 정리가 되지 않았고 거기에 맞춘 제 경험도 모르겠고, 그래서 저는 전공 소개 강연을 진행을 할 때 이 중학생 고객 관점에서 체험활동을 추가해가지고 강의평가 십 점을 달성했다. 뭐 이를 통해서 아무리 좋은 상품도 고객 관점에서 파악하지 못하면 전달되지 못한다.
뭐 체계적인 휴학 계획을 짜서 끝까지 계획 수행을 위해서 강제력이 필요해서 토익 학원 다녔고 어, 이를 기반으로 좋은 일 하고 싶은 일.
어, 얘기를 하고 느꼈습니다. 바로 직무 이해, 역량 아무것도 없어, 없어, 너 탈락. 어, 공통 질문이 세 개가 나왔는데 그 전까지는 전부 다 꼬리 질문이었거든요. 저한테 꼬리 질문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어요. 네. 그래서 나머지 분들, 어, 세 분한테 이제 답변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자기소개서 참고해가지고 꼬리 질문이 계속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세 번째 공통 질문이 어, 백화점에 지원한 동기가 무엇이냐. 간단하게라도 그냥 말해주면 좋다. 간단하게라는 말을 봤을 때 저는 조금 안심을 하고 편하게 얘기하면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. 제가 그 현대백화점을 어, 나름 사전조사를 한답시고 갔을 때 시니어 마케팅을 하는 것 같았다. 그 주변 상권을 이용해서.
그래서 시니어 위주로 식품관이 구성이 되었고, 어, 각 브랜드마다 소파들이 놓여져 있었는데 그 소파들 어, 배치한 게 인상적이었다?
그래서 뭐 마트와 소매점과 달리 이게 통일성 있게 마케팅을 하고, 어, 마케팅이 아닌가? 뭐, 뭐, 또 백화점이 통일성이 좋습니다.
장렬하게 병풍이 되었습니다. 병풍. 제 답변이 망했지만 예, 그 시간을 그냥 보낼 수는 없잖아요. 멍 때리면서. 그래서 망했으니까 편하게 다른 지원자분들의 답변이 들었습니다. 저랑은 되게 다르게 <laughs> 인사이트가 있는 답변이셨어요. 제가 면접이 끝나고 이제 나름대로 면접 복기록을 어, 적어봐야겠다. 적은 걸 토대로 느꼈을 때 직무 산업에 대한 이해 제 걸로 체념하는 게 거의 그냥 없다라고 <laughs> 봐야 됐던 것 같아요. 실전에서 써먹을 수 없었으니까. 어, 당연히 이제 그걸 묻는 게 아닌데 어, 제가 준비해왔던 그 경험을 어떻게든 끼워 맞춰서 어긋나게 답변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. 일단 말은 해야 되니까. 제가 그럼에도 잘했다고 생각하는 점은 이제 인성 면접임을 어, 라고 착각을 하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어, 뭐, 뭐 이런 거 안 했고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말을 했다는 점. 의도에 맞는 답변을 할 수 없음을 깨달았어요. 그 현장에서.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던 뭐 일 분, 이 분짜리의 그런 경험을 정리했던 답변을 대폭 추려가지고 그냥 간결하게 답변을 하고 말았습니다. 제가 얘기해봤자 아무 어필이 되지 않는 질문들이라고 중간에 느꼈기 때문에. 그리고 한 가지 인상 깊었던 거는 저는 제 경험에 대해서 어떤 증명할 수 있는 바를 물어볼 줄 알았거든요. 직무와 관련된 역량을 어, 명확하게 발휘한 경험이 아니라고 판단을 하셨는지 그냥 넘어갔어요. 듣고 다. 네, 저는 막 자료조사 오십 개의 유튜브를 보면서 체력 단련 프로그램 만들기 위해서 했다. 또는 뭐 강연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타 강연자분들의 자료 뭐 열 개를 분석했다. 이런 것들 뭐 어떻게 분석했는지 이런 거 막 물어볼 줄 알았거든요. 어, 아니더라고요. 삽질을 하고 고민을 하면, 어, 고민을 하면서 뭐 어떻게든 안 되는 거 되게 하려고 정리를 했던 그런 노력들이 어, 답변을 통해서 정형화되지 못하더라도 이게 어떻게든 표현이 되고 그게 면접관 분께 전달이 되고 그게 또 꼬리 질문으로서 또 답변이 선순환이 이어지는 그런 광경을 목격했습니다. 이제 한 답변자가 이제 백화점 지원 이유에 있어서 어, 일본 백화점도 가봤다. 어, 그래서 어, 근데 이제 미국과 유럽은 이제 하향 산업이지만 일본은 살아남았다. 이를 기반으로 백화점 산업이 뭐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. 근데 여기서 뭐 일본이 어떻게 살아남았고 미국과 유럽의 어떤 백화점 산업과의 차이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굳이 설명하지 않으셨지만 그 산업에 대한 관심을 찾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들이 이제 이 답변 안에 들어있다고 저는 느꼈거든요. 어, 이런 식으로 드러나는구나 를 이제 알 수 있었어요. 어, 처음부터 잘한 사람 없잖아요. <laughs> 저는 이제 제 밑바닥을 알았다고 생각하고요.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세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지금 꼴이 말이 아니라서 당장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, 씻고. 그래서, 어, 남은 하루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, 네, 언제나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 하세요.